이천이십일 년 구월 이십사일 금요일, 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사 절로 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말씀의 제목은 베테랑은 없다입니다. 성도 여러분, 추석 명절 잘 지내셨습니까? 송편도 많이 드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며칠 전 길을 걷다가 교회 주변에 있는 공사 현장 근처를 지나가는데요. 현수막이 하나 걸려 있었습니다. 그 현수막에는 이런 글귀가 쓰여 있었습니다. 안전에 베테랑은 없다. 참 공감이 가는 문구였습니다. 베테랑이라는 말은 원래 프랑스 말로 어떤 분야에 오랫동안 종사해서 기술이 뛰어나거나 노련한 사람을 가리키는 말이라고 합니다. 우리도 이 말을 자주 쓰고는 하는데요. 보통 공사 현장에서 가장 문제가 되는 것은 안전 문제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알게 모르게 우리 사회는 이런 안전 문제에 둔감한 안전 불감증에 빠져있는 경향이 좀 있는 것 같은데요. 그래서 심지어 일각에서는 일하다가 죽고 싶지 않다는 말까지 하지 않습니까? 궤는 좀 달리한다고 하겠습니다만 어쨌든 그런 의미에서 앞서 말씀드린 현수막 글귀는 아무리 베테랑이라고 해도 공사 현장에서 안전을 보장받을 수는 없다는 것일 것이고요. 그만큼 안전 문제에 있어서는 누구도 장담해서도 또 할 수도 없다는 뜻일 것입니다. 평소 운전을 하시는 분들은 공감하실 것 같은데요. 운전을 하다 보면 운전 경력이 오랜 분들도 아찔한 순간을 경험하게 됩니다. 보통 우리가 운전할 때 나 혼자 조심한다고 되는 문제가 아니라고 말들을 합니다만 정말 이 말을 실감할 때가 있습니다. 어떤 운전자는 깜빡이를 켜지도 않고 급차선 변경으로 끼어들기도 하고요. 어떤 운전자는 또 주행 중에 이유 없이 급정거를 하는 경우가 있기도 합니다. 그러면 정말 혼비백산하게 됩니다. 그러니 운전자들 가운데서도 스스로 베테랑이라고 말하는 것이 얼마나 부질없는 일인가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의 신앙도 마찬가지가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되는데요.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우리가 신앙생활을 오래 했든지 그렇지 않든지 간에 우리들 스스로 나의 신앙에 대해서 자신한다는 것이 대단히 위험한 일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앞서 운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의미심장한 것은 우리는 보통 운전을 막 배운 초보 시절에 교통사고가 많이 일어날 것으로 생각합니다만 사실 교통사고는 초보 시절이 아니라 도리어 자신이 초보를 벗어났다고 생각하는 때, 그러니까 스스로 운전에 자신감이 붙는 때에 가장 많이 발생한다고 하지 않습니까?
이렇게 보면 우리의 신앙도 신앙생활 초기가 아니라 스스로 자신의 신앙에 대해서 자신감을 갖게 되는 무렵이 도리어 위험한 순간이 될 가능성이 많다는 것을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생각해보면 악한 영이 주로 누구를 쓰러뜨리려고 하겠습니까? 소위 초위, 초보 신앙인이겠습니까? 아니면 베테랑 신앙인이겠습니까? 두말할 나위가 없지 않겠습니까? 왜냐하면 초보 신앙인은 영적으로 쓰러뜨리려거나 말거나 할 것이 그다지 별로 없기 때문입니다. 이런 맥락에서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우리는 빛의 아들이고 낮의 아들이기 때문에 영적으로 잠을 자서는 안 되고 깨어 있어야 한다고 바울이 말씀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바로 악한 영에게 빈틈을 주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마치 군이 이십사 시간 레이더를 켜놓고 적의 침투를 예의주시하는 것처럼 우리도 언제 악한 영이 우리에게 다가올지 모르기 때문에 영적인 레이더를 켜놓고 항상 예의주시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지 않으면 언제 어떤 일을 겪게 될지 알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지금 여러분 각자의 영적인 레이더의 파워 스위치를 한번 켜보시기를 바랍니다. 마치 아침에 컴퓨터를 켜는 것처럼 말입니다. 성도 여러분, 요 며칠 새 하늘이 참 맑았습니다. 좋은 계절이 가까이 다가오는 것이 실감납니다. 이 좋은 계절에 과실수들이 마지막 병충해를 조심하듯이 우리도 영적인 시험과 유혹을 그 어느 때보다 조심해야 할 것 같습니다. 그럴 때 건강하고 아름다운 영적인 열매, 신앙적인 열매를 맺을 수 있게 될 것이고 그 열매를 하나님께 바쳐드릴 수 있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신앙생활에도 베테랑이란 없다는 사실을 마음에 새겨보면서 바로 지금이야말로 내가 영적으로 가장 조심하고 경계해야 하는 때라는 것을 기억하시고, 또 그럼 지금 내가 가장 조심해야 하고 유의해야 할 시험이나 유혹은 무엇일까 한번 깊이 생각해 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영적으로 깨어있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라면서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좋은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